지금 인구 출산율이 줄어드는 것은 조금 비틀어진 방법으로 줄어드는 것입니다. 살기가 어려워서 프로테이즈가 있고 교육률이 높아져서 할 일이 많아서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몇 가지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노동력 때문에 출산율을 높여야 한다고 하면 안 올라갑니다. 아무리 하려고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구 감축을 하려고 해도 옛날에 자식을 덜 낳자고 하는 것은 쉽게 될 수 있어도 출산율을 많이 낳자고 끌어올리는 것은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무식한 사회가 되면 출산율이 자동으로 높아집니다. 애나 낳지 뭘 하겠나 할 일이 그만큼 중요한 게 없어서 이것이 최고의 큰 일이 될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 인류 사회가 무식할수록 자식을 많이 낳고 출산율이 높아집니다. 언젠가는 출산율을 줄이기 위해서 세계 분쟁을 하면서 다 줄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포화로 많아지면 안되니깐 그래서 노다지 전쟁을 하고 노상 싸우면서 살 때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을 죽이려고 군을 다듬는 것을 보면 다 인구 정책입니다. 서로가 욕심을 내면서 인구 정책을 맞추어갈 때가 있었고 지금은 이 차 대전 이후로는 삼천만과 삼십억을 이 지상에 놔두고 이제부터 사람을 함부로 죽이지 못하도록 그런 정책이 국제사회에 일어납니다. 이렇게 해서 인구가 정산이 확 일어납니다. 지금 삼십 퍼센트대가 삼십, 삼천만이고 삼십억입니다. 삼십 퍼센트일 때. 이렇게 해서 지구가 불바다가 되고 엄청난 전쟁을 해서 사람들이 많이 죽어서 그때 정리를 해놓은 것이 삼천만과 삼십억이라면 지금 진화하고 발전을 해서 엄청난 급성장을 하면서 어지간하면 사람이 안 죽게끔 이런 것을 하고 병으로 안 죽게끔 이렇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인구가 칠십 퍼센트 선에 칠십억 칠천만이 돼야 하는데 넘어가는 것입니다. 팔십억이 되어가고 팔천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인구가 포화가 되는 것입니다. 칠십억 안팎에서 칠천만 안팎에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유지를 하면서 잘 리듬을 타야 하는데 그렇게 해야지 이 지구촌이라는 에너지 이 보호망이 그 숫자를 넘으면 감당이 안됩니다. 공해 발생이라든지 나쁜 에너지 이런 것이 만들어져서 아주 파괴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인구정책은 저출산을 끌어올리려고 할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생각의 수준을 아주 높게 해서 일하는 활동을 지적인 것을 해주는데 쏟아 넣을 때입니다.